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이에스 컨트롤입니다. 상간선 구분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다소 생소한데요. 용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저압반에서 메인 분전반이 one core 네 가닥으로 있을 경우 상과 선로를 혼자 왕복하지 않고 구분할 수 있는 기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케이블을 포설 시에 선로와 상을 표시를 합니다. 이럴 경우 선로가 맞는지 상이 제대로 됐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고요. 두 번째, 아예 넘버링이 안 되어 있는 경우 혼자 네 가닥의 상과 선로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이제 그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충 설명을 드려보면, 우리가 그 간선 계통도인데요. 간선 계통도에 보면 저압반이 있고요. 저압반에서 메인 분전함이 있습니다. 메인 분전함의 용량이 클 경우 one core로 케이블 트레이로 많이 포설이 되어집니다. 자, 저압반이고요. 지금 케이블 트레이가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게 메인 분전, 층별 분전함입니다. 여기 보면 케이블 스케줄이 지금 옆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G로 되어 있습니다. 이 G가 예, 에프씨비 백오십 square one core하고요. 네 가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랬을 때 보통 포설을 할 때 이렇게 넘버링을 전부 다 합니다. 선로하고 상하고 요건 알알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예. 요건 뭐 T 이렇게 전부 다 에스에스 예, 표시를 합니다. 요렇게 보면 또 나중에 케이블 예, 저압반 내에 또 표시를 합니다. 자, 저희가 이렇게 표시를 하는 이유는 뭐 아시겠지만 삼백팔십과 이백이십 볼트가 바뀌는 경우 잘못하면 예, 이백이십 볼트의 제품을 모두 예, 손상이 될 수가 있고요. 또 모터 같은 경우는 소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상과 중성선 이것은 반드시 일치시키는 것이 맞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때 두 분이서 삑삑이 가지고 통화를 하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요 상 구분, 상 간선 구분기를 이용하면 둘이 할 필요 없이 혼자, 나 혼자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뒤에 원리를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상간선 구분기입니다. 요 상간선 구분기에 요게 마스터고의 리모트인데요. 마스터는 요렇게 열 개. 제가 보면 사 번, 오 번, 육 번에서 요 십삼 번까지. 아직 제품은 이게 뭐 완성은 되지 않았는데 요렇게 만들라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요게 회로도입니다. 영, 일, 이, 사. 요, 여기 보면 지금 제가 옛날 방식으로 색상을 정했어요. 그래서 요, 어, 검정 게 아, 저기 엘 원, 그 다음에 빨간 게 엘 투, 파란 게 엘 쓰리고 요 하얀 게 N입니다. 그래서 영, 일, 이, 사 요렇게 어드레스를 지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 리모트를 두 개 단자를 연결하게 되면 직렬 값이 요 엘시디 창에 표시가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엘 원과 엘 투가 연결됐다 그러면 일이 나오고요. 엘 원과 엘 쓰리를 연결하면 이가 나오고요. 엘 원과 N을 연결하면 사가 나옵니다. 엘 투와 엘 쓰리는 요렇게 하면 삼, 요렇게 하면 오, 요렇게 하면 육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왜 이렇게 했을까요? 예, 다음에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상간선 구분기를 먼저 연결을 합니다. 자, 요렇게 보면 제가, 어, 최근에는 한국전기, 예, 설비 규정에 의해서 갈, 흑, 회가 엘 원, 엘 투, 엘 쓰리로 되어 있죠. 그래서 제가 저 흑적청으로 했는데 연결하고요. 이런 식으로 예, 여기 저압반에 연결을 합니다. 그래서 메인 분전반 쪽에 가서 쪽에 가서 또 케이블로 그대로 찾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만약에 이미 한 선을 연결을 하고요. 그게 엘원이다. 그러면 값이 일, 이, 사 값이 나옵니다. 영이니까 예, 제 값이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엘 투일 경우는 이렇게 하면 일이 나오고 삼, 오가 나옵니다. 일, 삼, 오가 나오고요. 엘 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이, 삼, 육. 예, 이, 삼, 육 요렇게 나옵니다. 아, 요렇게 나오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어떤 게 엘원이고 엘투고 엘쓰리인지. 자, 그러면 요 영, 일, 이는 절, 최대값이 상의 값은 무조건 삼 이하로만 나옵니다. 사 이상은 나올 수가 없어요. 근데 반대로 요 중성성 N은 무조건 사 이상의 값만 나옵니다.
그래서 엘원, 엘투, 엘쓰리를 쉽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. 즉 쉽게 얘기하자면, 자, 임의의 한 가닥이 엘 아니면 일, 이가 반드시 나옵니다. 요 일, 이가 나오고요. 엘투면 일, 삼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엘쓰리면 이, 삼의 값이 반드시 나와서 엘원, 엘투, 엘쓰리 쉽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. 사 이상의 값이 나오면 둘 중에 하나는 예, 중성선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사다 그러면 아, 선로도 알 수 있는 거죠. 저압반에 사를 연결했으면 여기서 사가 나왔으면 아, 사가 이, 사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사 번서부터 십사 번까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뭐 이게 어렵지는 않죠. 잘 보시면 요 경우 여, 여섯 가지의 경우수가 나옵니다. 이렇게 전부 다 사, 오, 육, 네, 칠 이런 식으로. 자, 메인 저압반에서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. 메인 분전반에 가서 예, 숫자를 체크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열 개니까 메인 간선 열 개까지 구분하는 거죠. 그 이상도 예, 원하시면 예, 제작은 가능합니다. 그러면 간단을, 간단한 데모를 통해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간단한 데모를 통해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압반 차단기고요. 요게 메인 분전반 선로입니다. 지금 넘버링이 전혀 안 되어 있는 경우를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, 찾는 방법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저압반에 상 구분기를 이렇게 달았습니다. 여기 엘원, 엘투, 엘쓰리, N이고요. 뭐 어드레스가 영, 일, 이, 사 번이고 직렬로 그 합이 나온다 그랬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. 여기 메인 분전반 쪽에 가서 찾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리모트를 동그라미에 위치시키고요. 여기 두 선 중 하나를 랜덤으로 아무 선에 연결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연결을 하고요. 임의의 한 선을 또 연결합니다. 그러면 예, 공공일이 나왔다는 거는 엘원과 엘투에 연결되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만약에 둘 중에 하나 삼 이하가 나면 상선이고 L, 그건 무조건 엘쓰리겠죠. 그 다음에 하나는 음, 삼, 사 이상의 숫자가 나올 겁니다. 그거는 N이고요.
아, 아, 금방 찾았네요. 요게 일 번, 요게 엘 원, 엘 투, 엘 쓰리, 요게 N, 사 번이 나오겠네요. 아, 사 번. 요렇게 생각, 예, 요렇게 나옵니다. 만약에 지금 요렇게 넘버링이 되어 있다. 그러면 그 엘 원 기준으로 영 번이니까 넣고요. 그러면 이걸 엘 투는 일이 나오고 엘 쓰리는 이가 나오고 중성선은 사가 나오겠죠? 일, 이, 사. 어, 제대로 넘버링 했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요 저압반에서는 제가 요 강력 자석을 붙였습니다. 강력 자석을. 그래서 잘 됩니다. 요게 상당히, 예, 접착력이 좋아서 물론 이제 잘 좀 강한 자석을 쓰긴 했지만 요렇게 해도 원거리라도, 예, 됩니다. 예, 유성 이상과 같이 알아봤는데요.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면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